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구백육십구 회차 목요일 마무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과연 어떤 상태로 나와줄 것인가? 음, 최대한 분석을 열심히 하긴 했고, 패턴은 어느 정도 이제 좀 많이, 음, 패턴 어느 정도 좀, 음, 윤곽이 확실하게 좀 잡혀져 있는 상태인 것 같네요. 여튼 그대로 나와주면 좋을 듯 한데, 어, 그대로 안 나와준다 해도 약간 비슷하게는 나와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패턴형에서는 약간 주처 형태보다는 월요일 편에 설명했던 어플 이제 흐름에 따라서 나오는, 어, 그 형태가 좀 더, 음, 나올까? 나올 만한 상태입니다. 로고가, 어, 로고가 <laughs> 사우님이 만들어준, 어, 로고인데 이미지가 어, 약간 여기에서 수정을 좀 가했어요. 문구만. 음, 만들어준 요 상태가 이미지가 약간 이게 더 마음에 드는, 어, 편이네요. 어, 여기가 <laughs> 원래 제 문구인 써니가 아니라, 음, 써니로 돼 있다 보니까 지워버리고, 예, 요걸로, 음, 정상적으로 바꿔놨습니다. 자, 이번 주는 여튼, 어, 패턴이 토요일편도 약간 좀 설명은, 음, 해드리긴 하겠는데, 패턴이 그렇게, 어, 다를 만한 상태는 없고,
그렇구나. 이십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월요일편에 설명했던 요 패턴, 특히 이 요 패턴을 약간 눈여겨봐야 될 패턴 정으로 보는 편이에요. 어, 기본적으로 이번 주가 삼십 번대 멸 가능이, 어, 상당히 삼십 번대 멸 가능성이 약간 상당히 좀 더 가능한 편이고, 어, 이제 다른 번호는 이제 다 나와주겠죠.
축복자 만삼님 추천 감사합니다.
삼십 번대 멸만 약간 좀 더 가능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단번대에는 한 수가 나와주느냐 보불로 빠지느냐에 따라서 본게임상에서는 빠질 수도 있는 구간이 단번대이기 때문에 다음번 때 약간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는 십 번대가 많이 나와주느냐, 어, 아니면 사십 번대가 어, 좀 더 많이 나와주느냐, 뭐 요 차이가 될 것 같고, 상황에 따라서 이십 번대가 어, 두 수 이상까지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그냥 다 줄여버리는 평균 상태로 그냥 나와버리는 뭐 그런 수준이 될 것인가는 약간 여기에서 왔다 갔다 거릴 겁니다.
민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분석하는 분들도 보면 대부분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삼십 번대가 좀 약한 측면을 보여주고 있다. 물론 삼십 번대가 약하다 해가지고 아예 빼버리는 상태보다는 보험수로서 몇 개 정도는 챙겨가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삼십 번대 같은 케-, 어, 케이스는. 흐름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일육구이 붉은색이나 주황색이 하나도 없는 구간이, 어, 요 일육구 라인이 되겠습니다. 녹색도 평균적으로, 어, 거의 대부분 세 개 정도까지 남은 상태예요. 사구가 좀 더 많이 나왔을 뿐이고. 누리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음, 이번 주는 일육구에서 일육구 라인에서 출대 확률이 꽤 높은 편입니다. 일육구 라인에서 출대 확률이 높은 편이고, 육구은 대신 상황에 따라서 육구은 멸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일끝은 출대 확률이 비교적 더 강하고, 일끝은 출대 확률이 비교적 좀 강합니다. 뭐 일 번 삼중복수, 십일 번, 어, 그리고 사십일 번, 어, 요 세 수를 눈여겨보시고, 삼십일 번은 혹시라도 이제 통수를 칠 때는 삼십일 번이 나와줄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야말로 이제 삼십 번 때 완전히 수를 평균 수를 다 뒤엎어버리고 나와줄 때는 뭐 가능할 만한 수이긴 해요. 삼십일 번. 근데도 약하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일이나 삼십일 같은 경우는 좀 약한 측면이 있고, 일 번, 십일 번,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요 세 수는 좀 강한 측면이 있는 일 끝 라인입니다. 육 끝 라인에서 강한 수는 십육 번이나 이십육 번, 요 두 수가 좀 강한 측면이고, 육 번이나 삼십육 번은 약한 측면에 속해 있는 번호입니다. 그래서, 어, 일육구 라인 일 끝을 좀 더 유심히 보시면서, 어, 육 끝은 상황에 따라서 아예 안 나와버릴 수도 있는 구간이 됩니다. 나온다 해도 한 수 정도는 나와줄 수 있다고 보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육구 라인 보실 때, 어, 평균적으로는 한 수에서 세 수까지 한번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게는 세 수까지 구간이 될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평균은 이제 두 수 정도예요. 평균은 두 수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나와줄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어, 이칠끝 라인. 예, 이칠끝 라인은 출대 확률이 높겠죠. 이칠끝 저번 주도, 음, 출은 됐었고, 십이 번, 뭐 이 번 이렇게 하고 이 끝이, 어, 출이 됐죠. 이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또 칠이 한번 뜰 때가 되긴 했어요. 물론 이제 이가 떴으니까 계속 꾸준히 이만 뜰 확률도 있긴 하겠지만, 이는 우선 뜰 확률이 높아요. 이 끝 같은 경우는 이번 주도.
어, 이 번, 십이 번, 뭐 이월수로서 이 번도 강하고 십이 번도 이월 될 확률도 있는 번호이고 이십이 번도 강하고 삼십이 번, 사십이 번 이 끝은 다 강해요. 근데 <laughs> 이 끝은 전체적으로 다 강하지만 그 중에서 강한 수는 십이 번이나 이십이 번이나 사십이 번 요 세 수를, 세 수가 좀 더 강하고 이 번이나 삼십이 번은 약간 좀 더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적으로 이 끝은 다 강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 끝은 약간, 어, 이 전체 이 끝 중에서 한 개 정도는 출대 확률이 비교적 높을 것 같긴 합니다. 이 끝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칠 끝은, 칠 끝은 이제 예상수에서 마무리 이제 예상수에서도 있긴 하겠지만 사 번, 오 번, 칠 번 이번 주, 즉 칠 번이 강한 수에 들어가 있긴 합니다. 이십칠 번이나 삼십칠 번, 뭐 십칠 번 중에서 십칠 번은 약간 좀 나쁘진 않아요. 십칠 번도 상황에 따라서는, 어, 요 삼천사 번호 중에서는 나아질 수 있다고 보는 편이기 때문에, 어, 나쁜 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뒤로 갈수록 약간 좀 확률은, 어, 줄어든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칠 끝 라인은 한 수에서 세 수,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한 수에서 최대치는 세 수까지를 생각을 해보시면서 평균은, 어, 두 수 정도, 어, 두 수 정도, 예, 두 수 정도에서 나오거나 아니면 한 수, 세 수, 어, 세 수까지는 여튼 가능성은 있긴 합니다. <laughs> 상황에 따라서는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삼팔 끝 라인. 자, 삼팔 끝 라인은 이번 주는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한다면 아무래도, 어, 한 수까지는 나와줄 수 있다고 보면 돼요. 근데 많은 수는 나올 확률이 약간 좀 부족한, 어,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최대치는 한 수에서 두 수 구간이긴 한데, 어, 평균 수치는 한 수 정도에서 나와주고 끝날 확률이 높은 구간이 또 삼팔 끝 라인이긴 합니다. 우선적으로 눈여겨볼 라인은 삼 번, 팔 번은 주초에는 강한 수를 잡았는데 어플에서는 약간 좀 약한 측면을 보여주고 있다. 일삼일팔은 십 번대는 강해요. 그래서 십 번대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좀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십 번대 이삼이팔, 어, 여기는 이십팔 번이 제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십삼 번도, 어, 나와줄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보통 반반 중에서 하나가 제외되면 나머지 하나도 그냥 제외될 확률이 약간 좀 생길 수도 있긴 해요. 그래도 우선적인 가능성이 약간 좀 있다 보니까, 어, 아예 빼놓기는 애매한 수입니다. 이십삼 번. 삼삼삼팔 이번 주 삼십 번대가 멸대 확률이 약간 있는 구간이라서, 어, 아무래도 출대 확률보다 출, 음, 안 나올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을 만한 구간인데, 그래도 혹 나와준다 싶을 때는, 혹시 이제 엽기적으로 또 통수를 제대로 친다 싶을 때는 아무래도 삼십팔 번 같은 케이스는, 어, 나와줄 수 있겠다 싶은 번호이긴 해요. 그래서 삼십팔 번 같은 경우는 보험 쪽으로 약간, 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십삼 번은 출이 안 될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번호이긴 합니다.
그래서 삼십팔은 아무리 많이 나와봐야 이번 주는 어, 최대치가 두 수이고 기본은 한 수 정도의 그칠 확률이 약간 있는 구간이 어, 삼십팔 끝 라인입니다. 사구 라인도 마찬가지인데 저번 주 세수 구간을 찍었죠. 보통 이제 요즘 비슷해요. 두수, 여기도 두수 연계, 두수 연계. 어, 웬만큼 두수들은 두수까지 한 번 더 가긴 해요. 여기도 보시면 두수, 두수 연계, 두수, 두수 연계니까 이 끝이 두수 만약에 간다 할지라면 이 끝이 통, 총체 뭐 두수 이상 간다 싶을 때는 어, 특정 구간이 또 두수나 한수 전 분산되는 측면이 있긴 하겠지만 사, 구 끝 라인은 이번 주 참 애매한 구간입니다. 아예 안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에요. 여기 연토포에서는 그래도 꽤 많이 나와주긴 했는데 어, 이번 주 잡혀지는 수로 본다면 정말 전, 전체적으로 다 약한 측면이 있는 그런 번호예요. 상황에 따라서는 아예 안 나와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한 수 정도까지는 그래도 혹 나와줄 수 있다고 보는 편입니다. 어, 그리고 그 한 수 중에서 가장 강력한 수는 이사나 사사나 어, 이월에서 일사, 이사, 뭐 사끝들이에요. 예, 이번 주도 사끝, 만약에 나와준다 싶을 때는 사끝 중에서 하나가 나올 확률이 높은 편이고, 어, 평균적으로 그냥 여기는 안 나오든지 그냥 한 수 정도 나오든지 할 확률이 좀 높은 편이에요. 즉 한 수가 과연 나와주는가 아니면 안 나와주는가 <laughs> 아, 약간 애매한 구간입니다. 그 다음, 예, 그 다음, 그 다음은 이제 영어끝 라인. 어, 뭐 저번 주 한 개 찍었죠. 여, 영어끝 라인은 계속 한 개입니다. 어, 계속 한 개예요. 예, 이번 주도 비슷할 것 같아요. 두 개 이상은 늘어날 확률은 별로 없습니다. 즉 오 번을 다시 한번 오 번이 이월 된다 싶으면 다 전멸이는 거고, 어, 나머지도 마찬가지. 이 중에서 가능성 수는 어, 십 번대 뭐 오 번, 십오 번, 이십오, 그리고 사십오 이렇게 오 끝 중에서 하나가 나와주던지, 어, 상황을 예상을 뚫고 영 끝 중에서 하나가 나와주던지 할 수도 있긴 한데, 여튼 어떻게 나오든 간에 어, 이번 주 좀 한수 구간, 어, 보볼 포함하면 뭐 두 수까지도 혹시 가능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보볼을 포함시킨다면 그래도 우선적으로 한 수 정도 구간으로 이번 주도 또 끝날 확률이 높은 구간이 영어끝 라인이 되다 보니까 어, 영어끝 라인 잡을 때는 약간 좀 신중하게 잡고 가시는 게 좋은, 좋은 편이긴 합니다. 그래도 우선 통수를 많이 친다면 꼭 동행은 영어끝 라인으로 통, 통수를 많이 치기 때문에 영어끝 라인은 보험으로 많이 잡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정말 통수를 잘 치는 구간이에요, 영어끝 라인. 그래서 이 구간은 약간 그대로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중점은 일육끝이나 이칠끝 중에서가 좀 더 많이 집중될 확률이 있고, 삼팔, 사구, 영오 같은 경우는 각각 한 개씩, 아무리 한 개씩 떨어진다 해도 다 이렇게 한 개씩 떨어질 확률이 있고, 특정 구간은 연계로 될 확률이 있어요. 여기가 연계되든 여기가 연계되든 어디 구간은 여튼 연계가 떨어지고 보볼로서 빠질 수 있는 확률도 꽤 높습니다. 보볼 확률도.
아니면 전체적으로 또 평준화되든지, 어, 여튼 이런 상태들 어, 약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리님 어서오세요. 상피님 어서오세요. 자, 그 다음 출연 쪽으로 넘어갈게요. 저번 주가, 아, 저번 주 출연이 참 특이점이었어요. 저번 주가. 어, 보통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분산돼서 나와주는 측면인데 저번 주는 일, 예, 첫 번째 라인과 두 번째 라인에서 아예 집중됐습니다. 물론 저번 주 표시됐던 노란색에서 오 번 나와주고 삼십삼 번 나와주고 십이 번, 이십사 번, 삼십구 번 해갖고 표시된 노란색에서만 다섯 수가 나왔습니다. <laughs> 표시된 노란색에서만 저번 주는, 어, 다섯 수가 나왔는데 대신 약간 한쪽, 어, 특정 줄에 아예 구분되어서 너무 많이 나왔다. 보통은, 보통은 이제 좀 더 분산되는 측면이 있는데 구백육십칠 회차 같은 경우는 좀 분산됐어요. 그래도 마찬가지 첫, 첫 번째 줄에 좀 더 많이 나와주긴 했는데 요즘도 꼭 첫 번째 라인에, 어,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도 두 번째나 세 번, 여긴 세 번째도 가끔 한번 떨어졌네. 어, 첫 번째 라인은 아무래도, 어, 방금 봤듯이 첫 번째 라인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첫 번째 라인 치고 안 나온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 줄. 그래서 첫 번째 줄에서는 그래도 또 나올 만한 번호도 몇 개 있고 하다 보니까, 어, 아마 나와줄 확률이 비교적 높아요. 두 번째 줄도 저번 주도 나왔는데 이번 주도 또 나와주겠죠. 웬만해서는 이제 거의 안 빠지고 꼭 나와주는 줄들이에요. 일 번, 이 번, 요 첫 번째, 두 번째 줄들. 그런데 저번 주는 너무 한쪽으로 쏠렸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분산되는 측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다 나와줄 것 같아요. 자, 표시 좀 해드리면 우선, 어, 이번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하고 특색이 계속 요즘 들어, 어, 세개출 구간이 저번 주 삼십구 번 나왔어요. 구백육십칠 회차 같은 경우는, 어, 십삼 번이 세개출에서 또 나왔습니다. 어, 즉 세개출 구간에서 계속 나와주고 있긴 합니다. 세개출 구간에서 나와주고 있다는 거 한 수만 남았어도 세개출 구간은 나와주었고, 어, 구백육십육 회차 같은 경우가 요건 넘어가고 표시 안 해놨으니까 여튼, 어, 기본적으로, 어, 세개출 구간 눈여겨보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두 개출 구간은 요즘 잘 나와주고 있어요. 마찬가지 두 개출 구간도 상당히 좀 잘 나와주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번 주도 혹 나와줄 수 있긴 한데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 빠질 수도 있어요. 한두 번 정도는 이게 빠져야 되는데 두 개출 구간에서 안 나오는 케이스도 있어야 되는데 최근 들어 세 개출하고 두 개출하고 너무 잘 나와주고 있긴 합니다. 이번 주 뭐 한 개출과 영 개출 쪽에서 좀 더 집중된 측면들이 생길 경우가 좀 있다 보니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 표시를 또 해드린다면 일 번 같은 경우는 이 번이 나왔기 때문에 또 일 번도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이 번이 나오면 항상 일 번, 이 번, 삼 번 뭐 이런, 어, 이 번의 이유수들은 꼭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나와줍니다. 그리고 사 번, 오 번 아까 예상수에서 보여줬지만 사 번, 오 번, 칠 번 같은 케이스는 이번 주 상당히 좀 강한 수에 들어가 있는 케이스이고, 팔 번은 제가 월요, 월요일편에도 설명했는데 강한 수이긴 한데 어플에 너무 많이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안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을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월 측면이 있다면 이 번은 아, 약간 이월 가능성도 약간은 포함되어 있는 번호이긴 합니다. 그렇게 큰 가능성까지는 별로 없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요. 이 끝 중에서는 어, 나와줄 수 있긴 합니다. 이쪽 줄 라인에서 가면 십오 번 같은 케이스나 십팔 번 같은 케이스 역시 나와줄 만한 번호입니다. 십 번이나 십사 번 같은 경우는 나와주기는 약간 이번 주는 힘든 측면의 번호이고, 이십이 번이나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어, 이 번호들 생각해 보고, 이십팔 번은 제외수에 좀 가까워요. 삼십일 번도 제외수인데 아까 말했듯이 약간 너무 엽기적으로 뜬다면 간혹가다 뜰 수도 있는 번호예요. 성향이 심각한 엽기, 엽기 번호를 좋아한다면 간혹가다 뜰 수도 있을 만한 번호이긴 한데, 어, 그렇게 확률은 높지 않을 듯 하기 때문에 혹시 보험수로서는 생각해 볼 수 있긴 한데, 어, 애매해요. 음, 그래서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삼십이 번은 삼십 번대에서 간혹 뜬다면 삼십이 번 같은 경우는 나와줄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역시 이 끝들이 좀 많이 잡혀 있긴 해요. 삼십칠 번은 가능성이 없는 번호이고, 사일사이 번 마찬가지, 그리고 사십사 번까지. 어, 연기출에서 좀 안 나올 번호는 십 번, 십사 번, 이팔, 삼일, 사삼, 삼십칠 번은 그렇게 강한 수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제외될 확률이 약간씩은 있는 번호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 한개출 구간에서는 육 번, 구 번은 실질적으로 이번 주 나오기는 힘들고, 어, 십일, 십이, 십육, 십구 번까지는 어, 약간 가능성이 있다. 십구 번도 가능성은 떨어져요. 이번 주 아까 설명했지만 사끝과 극끝이 우선 전체적으로 다 약해요. 사와 극끝은 전체적으로 다 약한데 그 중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약해도 한 수까지는 가능한, 어, 주가 이번 주 구간이고, 그래서 그 한 수가 혹시 떨어진다 할지라도 사끝이, 어, 더 강력한 한 주가 이번 주 구간이기 때문에 구끝은 거의 대부분 탈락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구끝 같은 경우는 어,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듯 하고, 그 다음 이공도 약한, 약한 측면이 있습니다. 일, 이, 사, 일도 약하고 이, 사, 이, 육, 이, 칠 역시 요 세 번호, 요거 이십사 번 이월 될 확률도 약간 있는 번호예요. 그래서 사끝, 사끝 중에서 사 번, 이십사 번, 아까 말했듯이 사십사 번 요 번호들은, 어, 비교적, 어, 나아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사끝 중에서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삼십 번, 이십 번, 삼십오 번, 나머지는 그냥 다 놔둘게요. 다 제외될 확률, 확률들이 약간 좀 더 높아요. 특히 삼십 번대 구간 잡기에는 더 애매하고, 영끝들 중에서도 마찬가지 애매모호한 측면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두 개 출 구간 어, 십삼 번하고 십칠 번 역시나 어, 혹 나와줄 수 있긴 합니다. 두 개 출에 십삼, 십칠이 같이 있죠. 그래서 어, 팔 번, 십삼, 십칠로는 조합이 안 돼요. 두 개 출 구간의 세수가 이렇게 끄떡하니 같이 있기 때문에 팔, 일, 삼, 일, 칠 이 세 수 조합은 가능성이 없고, 마찬가지인데 팔, 일, 삼, 사, 오 조합도 안 되고, 어, 팔, 일, 삼, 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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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삼, 구 뭐 이런 조합도 안 돼요. 한마디로 두 개 출 구간은 이번 주 두 수 이상이 넘기가 힘들어요. 이번 주 두 개 출 구간은 두 수 이상 넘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나와도 한 수 정도로 그칠 확률이 더 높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 수가 혹시 자기 수가 있다 해도 어, 세 수 이상까지 조합을 하는 무리수는 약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사십오 번 어, 나와줄 수 있고, 아까 말했듯이 삼십팔 번은 엮기로 뜨면 간혹 삼십 번대가 출이 돼버릴 경우는 혹시라도 이제 좀 생각을 해볼 만한 번호이긴 합니다. 이건 이십구 번 어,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국굿 중에서 유일하게 좀 가능성 있는 국굿이긴 해요. <laughs> 예, 국굿 중에서 유일한 가능성이에요, 이십구 번이. 왜냐하면 삼중보수에 들어가요, 이십구 번이. 그래서 나머지는 다 가능성 없는데 이십구 번은 약간이나마 가능성이 약간 있다. 얘도 국굿 자체가 우선 다 약해요. 요 노란색 표시 이번 주도 뭐 완제까지는 무리고 저번 주 같이 어, 이번 주도 다섯 수 정도는 들어올 것 같아요. 이 안에서 다섯 수 정도는 어, 당번수가 들어올 확률이 어, 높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 구간에서 번호만 잘 골라도 그냥 어, 좋은 성적이 될 수도 있긴 해요. 그래서 이 번호들 어, 엮기로 뜬다면 엮기로 뜬다면 이 흰색에서 최대 두 수까지 나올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 노란색에서 다 나올 완제 뜰 확률은 별로 없긴 합니다. 그래서 흰색 구간도 한두 수 정도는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 예상수, 이번 주 주차하고 번호가 많이 달라요. 주초번호 주초번호 일 사 오 칠 팔 이십 번대가 줄어들고 십 번대 길고 뭐 삼십 번대 적절히 이렇게 있고 하는데, 이번 주 예상수가 많이 달라졌죠. 우선 단번째는 많이 줄였습니다. 뭐 가능성 약간이나마 가능성 있는 수는 우선 뒤로 빼버리고 그냥 넘겨버리고 가장 최대의 가능성이 있는 번호만 남겨둔 상태예요. 사 번, 오 번, 칠 번. 그 다음에 십 번대 구간도 일일, 일삼, 일육, 일팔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최대치를 보면 어, 아까 말했듯이 이월 가능성이 있는 수 중에서는 십이 번이 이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십이 번, 여기도 이 번이 가능성, 이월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요 구간들 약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 이십 번대에서는 이, 이, 삼, 이, 오, 이, 육, 이, 구를 어, 기본수로, 자, 여튼 이십 번대 어, 이, 이, 삼, 이, 오, 이, 육, 이, 구 약간 눈여겨보시고, 여기에다 좀 추가한다면 역시 이월수 가능성이 있는 이십사 번 같은 경우 생각을 해보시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일단 삼십이 번하고 삼삼, 삼칠이 다 가능성이 많이 떨어져요. 삼십이 번 외에는 그렇게 어, 가능성이 많이 없긴 합니다. 그리고 사일사이 사십 번대에서는 사십 번대는 이번 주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요. 잡혀진 건 사일사이지만 뭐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요런 수들도 다 강합니다. 강하기 때문에 사십 번대는 어, 좀 생각을 해볼 만한 측면들이, 이런 번호들은 빼놨어도 약간 좀 생각을 해보시는 상태라면 약간 좀 도움이 돼요. 여기에서 나와줄 확률이 있긴 합니다. 안 나올 확률보다. 그래서 어, 이런 번호들, 이런 번호들도 약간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상위수, 하위수 그렇게 나눠서 하면 좋긴 한데, 어, 이번 주도 반자동은 하위수, 상위수보다는 제 임의로 한번 어, 주고 가겠습니다. 자, 어떤 수를 어, 중점으로 잡고 가느냐. 음, 뭐 첫 번째 번호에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어, 삼 번, 삼 번은 이 번 빼버리고 삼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칠 번, 일, 삼, 사, 오, 칠. 다섯 개 잡기는 애매하네요. 어, <laughs> 요 단번대 일, 삼, 사, 오, 칠 한번 줘보고, 이렇게 적으면 꼭 여기 온, 여기 절묘하게 요 사이수들이 들어와요. 이 번이나 오 번, 육, 칠 번의 사이수 육 번이 들어, 당번수로 들어오든지 꼭 이렇게 적으면 꼭 사이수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 너무 어, 맹신하지 마세요. <laughs> 그 다음에 십 번대 구간, 십 번대 구간은 음, 일일, 일삼, 어, 일일, 일삼, 일육, 일팔, 이월수 일이까지, 이월수 일이까지 그냥 대충 음, 나열시켜놔야죠. 나열시켜놓고 이제 다시 조합을 좀 해봐야죠. 이렇게 해도 좀 될만한 조합이긴 한데, 근데 <laughs> 그대로 놔둬도 될 것 같아요. 요 위치만 좀 삼 번한가 일 번만 위치를 좀 바꿔줄게요. 이것만 하면 좀 비교적 좋은 어, 조합률이 될 것 같아요. 이대로 놔둬도. 그 다음 예, 그 다음은 사십 번대, 삼십 번대. 마지막은 이제 엮기를, 엮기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엮기적으로. 엮기로 뜰 때는 아까 말했듯이, 어, 삼십 번대가 나오기 때문에 삼십 번대를 쓸까요? 사십 번대 쓸까요? 한 다음 고민이 좀, 어, 되는 구간이긴 해요. 사십 번대는 사일 사이 정도쯤이기 때문에, 어, 사일, 사이, 그 다음 엮기로 뜰 때 삼십팔 번, 삼십팔 번, 삼십이 번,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뭐 이렇게 삼십일 많죠? 엮기로 뜰 때 약간 좀 대비해가지고 만들어놔야 하는 측면의 번호들. 자, 위에 거는 엮기를, 엮기였을 때 나올 <laughs> 만한 번호이고, 아래 거는 정상적인 범위에 있는 번호입니다. 자, 아래 두 수는 정상 범위고, 그냥 정상 범위에 나오는 이번 주 출되는 확률이 높은 번호예요. 위에 세 수는, 위에 세 수는 엮기로 나올 시, 예, 엮기로 나올 시 좀 가능할 만한 번호입니다. 그래서 이 번호가, 아, 믿음이 잘 안 간다. 아, 요거 삼십 번대 날려버려도 돼요. 다른 번호 그냥 집어넣으세요. 자, 일단 다들 이제, 음, 좋은 꿈 꾸시고, 저는 좋은 꿈 꾸시고, 저는 토요일날, 토요일날 최종 분석으로 또 보겠습니다.